자, 에프엑스가 요건데요. 미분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엑스 삼승 사 엑스가 돼요. 마이너스 사 엑스로 묶어주면은 x제곱 빼기 일, x 빼기 일, x 플러스 일. 자, x축 그려놓고 영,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영, 일. 자, f prime x예요. f prime이 음수면 먼저 내려갑니다. f prime이 음수면 내려간다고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자, 그래서 증가, 음수니까 감소, 증가, 또 감소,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을 확인할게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봅니다. 에프 마이너스 일, 에프 마이너스 일 함수값 확인해 볼게요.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삼. 그러면 마이너스 이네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영에서는 함수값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에프 일에서 함수값 확인해 볼게요. 일, 마이너스 일, 여기다 일 집어넣는 거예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그럼 여기도, 여기도 마이너스 이네요. 똑같은 위치에 있네요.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 위치에 있네요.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 위치에 있네요. 그림 잘 그렸죠? 이렇게 똑같은 위치. 얘가 만약에 오라면은 이렇게 더 높이 올라갔겠죠. 어, 여기 일단 똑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X, 극, 극대, 극대값 영에서 극소, 극소값 마이너스 삼, 극대, x는 일에서 극대, 극대값 마이너스 이. 극대나 극소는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최대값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이렇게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예요. 극대값도 마이너스 이가 되고 최대값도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가장 높은 위치가 마이너스 이. 구간, 요 구간별로 봤을 때는 요 구간에서는 가장 작은 위치다. 최소값은 없어요. 쭉 내려가니까 최소값은 없지만 극소값은 마이너스 삼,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 극대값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자, 빈칸을 채워보면요. F'을 해주면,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사.
여기도 사. 어, 인수분해 해보니까 마이너스 일, 영, 일, 마이너스 일, 영, 일. 여기서는 f'이 영이죠. f'이 여기서는 영입니다. 플러스, 여기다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됐죠. 플러스는 올라가는 것이고 음수는 내려가는 것이고, 영에서의 함수값이 뭐였습니까? 영, 마이너스 삼이었죠. 영 집어넣으면 함수값 마이너스 삼 나왔죠. 마이너스 삼, 함수값 마이너스 이. x는 일에서 극소값 뭐를 갖는다? 마이너스 일을 갖는다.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이것만 알면은 이 빈칸이 금방 채워지게 되겠어요. 요걸, 요거를 정리해 봅니다. 선생님이 해준 거를. 요거는 f'을 그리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그리는 거예요.